쥐띠. 이성 간에는 의욕이 앞서지 않도록 하세요. 직장에서는 체면치레보다는 공과 사를 구별하듯이 냉정하게 끊고 맺어야 뒤탈이 없습니다. 문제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가볍게 생각하고 단순하게 행동하시고요. 물 흐르듯이 자연스러움만 유지하면 원활한 생활이 이어집니다. 소띠. 건강은 스스로 지켜야 하며 적당한 운동을 하세요. 직장에서의 대인관계에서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시고요. 주변과의 문서거래는 신중히 결정하십시오. 자신의 문제는 스스로 처리하는 것이 처음에는 힘들어도 결과적으로 좋습니다. 호랑이띠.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직장에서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마찰이 예상되니 예를 다하고 편할수록 행동을 조심하세요. 이동과 변화는 자제하고 감정은 스스로 삭히고 드러내지 마시고요. 칭찬을 많이 하고 비율을 맞추는 자를 경계하세요. 토끼띠. 이해타산에 얽매이지 말고 양보하고 베푸는데 게을리하지 마세요. 직장에서는 약간의 손실은 감수하고 덕을 쌓는 마음으로 생활하시고요. 모든 것은 자업자득이니 하는 만큼 돌아오고 받는 것입니다. 금전거래는 절대 금물이며 물질보다는 마음으로 베풀어야 하지요. 용띠. 이성간에는 극과 극이니 만남을 뒤로 미루세요. 고민과 갈등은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일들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피하려 하지 말고 정면으로 돌파하도록 하세요. 직장에서의 운이 길하니 자신의 맡은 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뱀띠. 다른 사정 다 들어주다 보면 자신에게 피해가 오니 적절한 대처를 하세요. 이성 간에는 드라이브를 즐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이 풀려 나가는 데는 시기와 질투가 따르게 마련이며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의 일에 몰두하세요. 말띠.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니 일부러 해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는 헤어스타일이나 복장의 변화를 주세요. 이성 간에는 너무 집착하지 말고 어느 정도의 자유를 인정해줘야 합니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남이 어떻게 하든지 너무 깊게 관여하지 마세요. 양띠. 강한 자보다는 약자의 편에서 도와주도록 하세요. 직장에서는 시간이 흐르면 진실은 자연스럽게 밝혀지고 또한 인정을 받게 되니 순간의 오해나 격한 감정에 얽매이지 말고 드러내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성 간에는 신뢰가 필요하니 믿음을 주세요. 원숭이띠. 성실함에 때로는 회의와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일복이 많아지는 시기이니 이것저것 쓸데없는 일들이 이어오지요. 자신의 주관이 필요하니 할 말은 하고 거절할 것은 확실하게 거절해야 자신의 지장이 생기지 않습니다.
닭띠. 금전거래는 지출을 아끼고 필요 이상의 모임이나 만남은 절제하세요. 새로 시작하려면 그전의 일을 확실하게 마무리해서 뒤탈을 없애야 합니다. 장기적인 계획보다는 일주 단위로 계획을 세워서 짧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욕은 강하지만 끈기가 약한 것이 단점이니 보완하지 않으면 끝마무리가 흐지부지되게 되지요. 개띠. 이성 문제나 부부 갈등은 자신의 편견에서 벗어나야 해결됩니다. 모르지 못할 것은 쳐다보지도 말라고 했듯이 포기해야 할 것이라면 깨끗이 포기하는 것이 좋지요. 하나의 일만 생각하고 다른 일은 생각하지 말라. 돼지띠. 자상함은 좋지만 주변의 사소한 일에 낭비하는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이성 간에는 관심이 지나치면 간섭으로 이어지니 서로 간의 마찰이 생기게 되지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행동으로 옮기고 나서 따져도 늦지 않습니다.